저거 뭐야, 설명을 좀 해드리고 갈게요. 자, 방송을 하시는 걸 아시는 분들은 지금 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말을 해드리고 갈게요. 자, 노래를 다 예약을 하시고 한 곡씩만 예약을 해주셔야 돼요. 막 나 한 곡 끝났다고 다른 곡 하나 더 하시고 그러시면 안 되고, 일단 한 곡씩만 해주시고, 제가 만약에 끊으면 시청자 1절을 하고 끊으면 시청자분들이 그만! 더 안 듣겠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끊은 거고, 2절까지 제가 끊지 않는다면 그분은 이제 살아남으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5개의 치킨을 나눌 건데, 일단 지금 몇 명이 살아남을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2절까지 부르신 분들 한해서 제가 먼저 써놓고, 그 다음에 그분들 다 끝나면, 여기 있는 분들 다 한 번씩 다 돌고 끝나면 그분들끼리 다시 2차전을 가겠습니다. 네, 서바이벌이에요. 알았죠? 여기 있는 분들 예약하시려면 한 번씩 하시면 돼요. 다 저 메모장 키고서 하나씩 다 적어놓겠습니다. 아, 이 사람 너무 아쉬운데, 이 사람 너무 긴장한 것 같은데, 한번 슈퍼패스 해주고 싶은데 재도전 한 번만 하게 해주자 하면은 도네하시면은 <laughs> 패스권 드리겠습니다. 자기 가면 어떡하냐고? 안 돼.
안녕하세요.
어? 어? 에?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벌써부터? 아닌가?
흰 생머리 밝게 웃고 있던 널 그저 바라보던 나, 언제부터 <clears throat> 자꾸 신경 쓰이고 괜한 걱정되던 너, 너무도
맞네. 이제 채팅창에서 써주셔야 돼요, 님들.
당연한 습관이 돼버렸던 일,
2절까지 듣고 싶으면은 2절까지 듣고 싶다고 써주세요.
이제
안 듣게, 나 싫어, 안 들을래. 나 얘 듣기 싫어. 라면은 질, 이렇게 그냥 X라고 쳐주시고.
주제 넘은 참견이 돼버린 일, 사랑 뒤에 오는 슬픔도
벌써 잘한다고? 질은 좀.
이별 뒤에 오는 아픔도
X라고 해주시면 X. 싫으면 X. 싫으면 X.
이젠 내가 모두 다 혼자 버텨내려 하네요.
좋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이별 참 못할 짓이더라.
싫으면 X인데 지금 세 분 싫다고 한 거죠?
너무도
1절만 듣고 싶다고 한 거죠, 지금?
당연한 습관이 돼버렸던 일,
3명밖에 대답을 안 했어?
이젠
아, 2절은 2 치고 1절만 들을래, 싫어 안 들으려면 X로 하면 되겠다. 됐다.
가슴 아린 추억이 돼버린 일. 사랑 뒤에 오는 슬픔도 이별 뒤에 오는 아픔도
오케이, 이분 통과. 네, 한 번만. 한 번만 적어주시면 돼요.
이젠 내가 모두 다 혼자 버텨내려 하네요. 이별 참 못할 짓이더라. 눈 감으면 네가 생각나. 눈을 뜨면 눈물이 흘러. 이젠 내가 모두 다 혼자 버텨내려 하네요. 이별 참 못할 짓이더라. 이별 참 못할 짓이더라.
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님들? 미역이잖아요. 딱 봐도 미역인데? 처음에, 이렇게 하자마자, 뭐야, 미역인데?
이 몸에게 충성하는 자가 늘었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나? 듣자마자 미역인 거 알았어?
와우! 100점 만점!
아, 쿨소녀님 2개월 감사합니다. 듣자마자 미역인 거 알았는데? 처음에 들어보자마자, 이러면서 딱 그 MR 탁탁탁 누르길래, 뭐야, 미역이잖아? 듣자마자 알았죠? 말투 때문에 알았죠? 그 준비하는 그 기간 때문에.
안녕하세요.
<laughs> 모르는 척 해야죠. 노잼. 아! 죄송. 어? 수월가다, 수월가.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치는 봄처럼 태산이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온산의 풍물 막을 내리네. 바람은 지친 끝에 밤을 몸을 이네.
자, 2절까지 들을 거면 2, 난 얘 싫어, 듣기 싫어 하면은 X 누르시면 됩니다.
별빛이 나득하니 은하수를 내리네. 차가운 밤하늘에 세상이 젖어가네. 그리워 홀로 타령을 하자. 흘러가라 사랑 사랑아 덧없이 피고 떨어지는 꽃송아 애달구나 가라 가라가 눈물에 떨어진 별을 해내.
오, 좋아요.
푸른 달아 노래고 내 달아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와, 씨.
은색 소매 내 곁에 두른 채로 한 번만 타는 입을 죽여다오. 푸른 달아 다시 없을 내 달아 뻗은 손 끝에 다다오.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고요한 바다 위로 내 노래가 떠간다. 소리도 부끄러워 숨죽이고 떠간다. 달빛이 젖은 몸을 내놓고서 떠간다. 한낮이 비춰 오를 때까지 풍성한 가지 끝에 걸쳐있던 연으로 바람이 떨어져서 보류하던 잎으로 물 위에 갈데없는 낡은 길을 짓다가 그립고 슬퍼 눈을 감으네. 달아 달아 해달픈 달아 피었다 이내 숨어버리러 상아 시리구나 세월 세월아 나라를 헤면서 현을 뜨네. 푸른 달아 우리 고운 내 달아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은색 소매 내 곁에 두른 채로 한 번만 타는 입을 죽여다오. 푸른 달아 우리 고운 내 달아 뻗은 손 끝에 다다오.
아, 좋다, 근데 진짜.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진짜 좋다.
남자분이 수월가 이렇게 곱게 부르는 분 처음 들었어. 목소리랑 매치가 너무 좋아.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의 닭을 넘어까지. 밤아 가라 워이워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오우씨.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닭을 넘어까지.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하늘을 보며 그리는 풍류가 손으로 잡을 수 없는 나의 수월가.
오. 일단 개불님하고 음치 지지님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개불님, 음치 지지님. 오. 치킨 걸리자마자 빡센데? 진짜? 치킨 걸리자마자 개빡센데? 다음 분.
혹시 옴닉인가요?
아니요.
혹시 옴닉이에요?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닙니다.
들려요?
네.
우가 더 90s vibe, don't stop the 물타기. 그리고 지난 트렌드 타기 광고. 난 또 듣도 보도 못한 건 내가 다 할 거야. 다 닥쳐. 자판적 매주 클럽 가는 애들보다 음악 모르는 뮤지션 싹 다 내 앞에 집합해라. 다 빠져 나갔다가 앱도 다 합리화가 정이시니만 네가 애머나마 졸다 망쳐. 다 그렇 드라이브가 전체 다 잡혀. 받아들이라니 그건 꼬대끼리 나축하쇼. 난 달러 그리고 가져 아마 내 스마일 이 노래 제목처럼 골라. 잠깐 나하고 얘기가 아직 안 돼. 잘나고 빠지는 지감정에 솔직해지는 법도 모르는 껍데기 지쳐서 영신 보태기 그게 전체인 너에게 나는 비니 눌러서 대지지 허 힙 to the hip it up 아직 그런 건 아니.
1절만 들을 거면 X, 2절까지 더 들을 거면은 2.
굳이 배보다 배꼽이 크지. 음악 아닌 랩한 애들이 부지 기술 이루니까 본인의 통장 이거 배부르지.
애매하지만 난 다음에 기회를 주고 싶다 하면은 돈에.
야, 나는 이런 석자 걸고 해.
오케이?
아.
스스로가 끄셨는데? 스스로 포기하셨어. 아, 까비. 아, 조금만 더 늦게 하시지. 돈을 벌 수 있었는데, 까비. 아, 아깝네, 이거. 헤헤이. 아까웠습니다. 아, 1,000원 벌 수 있었는데. 아깝다.
모아나 노래다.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바라보았어. 아무 이유도 없이 정말 착한 딸이 되고 싶어. 하지만 난 이렇게 바닷가에 또 서 있어.
너무 좋다, 목소리.
하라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려 해봐도 나의 발길이 나를 이끄네. 갈 수 없지만 가고 싶은 곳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날 불러. 그 누구도 모르는 곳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줄까 알고 싶어.
모아나가 겨울왕국 다음에 나온 디즈니.
떠나면 얼마나 멀리 가게 될까 알아. 섬에 사는 사람 모두 정말 행복하다는 걸. 모든 준비 잘 돼 있지.
나 YOLO님.
알아. 섬에 사는 사람 모두 자기 할 일이 있어. 또 내 역할도 있지만 자신을 갖고 더욱 강하게 힘을 모아서 할 수 있는데 나의 맘속엔 다른 노래가 아니 안 되지. 바다를 비추는 눈부신 저 빛이 난 궁금해. 그 비밀이 멀리서 나를 부르는 소리 들려오네. 알고 싶어. 수평선 너머 뭐가 있을까. 밤하늘 맞닿은 저곳이 날 불러. 그 누구도 모르는 곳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주지. 난 갈 거야. 떠날 거야.
어우, 좋습니다, YOLO님. 오케이. 나이스.
와우!
너무 좋다.
100점 만점!
이게 치킨이 걸리니까 이게 빡센 분들이 막 들어오시는데? 이거?
아, 여러분 X를 눌러 저희를 빼주십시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과호흡 창법.
누구나 민머리로 와 소설같이 풍성한 머리카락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과호흡 창법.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과호흡 창법 미치겠다, 진짜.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라네 내일 모든 제가야.
진짜.
자라나라 머리 머리 자라나라 머리 머리 자라나라 머리 머리 탈모를 파티. 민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빡빡이 빡빡이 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진짜 왜요? 1절까지만 드릴게요. 씨. 진짜 과호흡. <laughs> 과호흡 창법 미치겠네, 진짜. 죽으려고 하셔.
좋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만점에 도전하세요.
어떡하면 좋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그러니까 숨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하시는데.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동화 상태 항상 유지해줘요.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콘 anything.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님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오케이, 2절.
누구보다 특별한 너의 취향을 알아.
1절 끝나기 전까지 X 10명 안 나왔어요?
달콤한데 슬픈 듯 아찔하게. 근데 다음 곡이 중요해.
볼륨 높여봐. 기억나니 우리 그날 그 노래. 내가 너무 진지해 보여도 웃지마. 누가 봐도 완벽한 노래는 아니지만 난 연습한 부분 너 때문에 틀리잖아. 아직 나는 너무 떨리니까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코너
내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들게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
현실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솔라리아님도 합격이에요. 2절까지 듣겠다고 하셨는데 그냥 끊으신 거니까 괜찮습니다.
좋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만점에 도전하세요.
자, 다음 곡 믹스콜라님입니다.
아. 벌써 몇 달째인가 너 만난다는 그 사람 얘기 들었어. 아무런 일이 있었나 어쨌나 어디로 된 신부가 이젠 여기까지 활동했어. 널 떠올리겠나봐.
아리가또. 치킨과 보충제.
아, 감사합니다.
또 친구들에게 그 시절 얘기를 들어도 내가 한마디 못했어.
구름의 노래님 16,000원 고마워요. 자, 1절 끝나기 전까지 투표해주세요.
내 멋대로 막해 높게 말해 맘대로 막해 막 때리지도 못해 내 자신을. 난 그게 문제였어. 너와 이별에 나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한맘따라 그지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좋아했던 그 마음 아픈 날 버렸네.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이제 뭐 지난 얘기지만
치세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난 나 처음 널 만났던
5, 6, 1절 끝나기 전까지 4명 더 안 되면 넘깁니다.
그 겨울을 걸어가.
오케이, 넘겨요.
눈물 없이 볼 수 없다던 한치기 많은 영화를 봤어.
늦었어.
아마 주인공이 죽었나 어쨌나 어디로 된 사람들 하나둘 다시 볼 수 없었지.
갑자기 X 됐네. 오케이. 오케이. 너무 갑자기 X가 많네. 오케이.
나 오래 주변 여자가 많고 그런 옷 속에 슬픈 울음새가 아니야.
아쉽게 다르겠습니다.
아니 왜 내 얘기 내가.
<laughs> 아, 마음이 아프다. 열심히 잘해주셨는데. 여러분, 1절 전에 조금 빨리빨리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만점에 도전하세요.
오케이? 1절 전에 나는 이 사람 2절까지 들을 거야 하면 2라고 치시고, 아니 이 사람은 더 듣지 않겠어 하면 1절까지만 들을래 하면 X를 쳐주시면 돼요. 아셨죠?
Like 타버려 난 오늘 밤도 즐기는 거지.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네가 말하기도 전에 올라갈 자리 You know coming every night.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원하기도 전에 올라가는 자리 It's a big man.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얘기들을 듣고 가지. Boom It's a man. 그래 나는 흰색 건반에 매 두드리고는 하지. 내 얘기를 들을 때는 내 I mean this the fuck you man. 그래 너희들은 반응해.
님들 모를 줄 알았어.
그것도 가늠을 못한다면 너희도 느끼는 거지 man. 간만에 만난 친구는 방송을 한 지 7주년이 됐대. 난 그것을 대해 맨날 축하해줘야지 매일. 꽤나 오랜만에 봤던 사람들이 너무 많았네. 얘기를 하자면 군대 갔다 왔으니까 공백 기간은 너무나도 많지. I miss me the fucking man.
와, 프리스타일 뭐야? 씨.
그래 내 얘기를 들을 때 너희들은 전부 다 반응해. 이것도 꽤나 가능해. 또 얘기를 들을 때 동의해. 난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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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나는 거지 다 boom. Let the fucking man.
와,
이 얘기를 타는 거지. 네가 말했던 얘기를 해. 걱정은 말어. 내 키를 또 가지고 있고 노래도 준비가 돼 있어. 너희는 즐기면 돼. 에모들 전부 다 like a boom boom like a boom. 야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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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boom.
미쳤나봐. 존나 잘해, 씨.
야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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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boom. 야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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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boom. 야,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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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너무나도 많은 꿈을 꿔버렸지. 네가 말했던 얘기를 전부 알지. 걱정은 하지 마라 하늘 날기. 나는 그런 꿈도 꾸고 있지. 대나무 헬리콥터 같은 건 아니지만 나는 헬기를 태워. 얘들은 다 알만한 얘기 like a mess of 빼빼로 메로. 내 얘기를 들어. 너희들이 말했던 얘기를 밀어. I miss the damn miss 밀어. 너희들은 원하지 like it 밀어. 난 미친 듯이 또 밀어졌지만 너희들은 또 밀어 like it's a man. 어쩌냐고 내 like I'm in 내 얘기를 들을 때 너희 매 놀라고 만들었지.
오랜만에 들어도 진짜 잘한다.
내 얘기들을 듣는다면 노게 하면서 매일 그림을 그리듯 입으로 드림을 드립을 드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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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얘들에게 전하는 리듬을 가지고 객기를 제끼는 얘들은 모두 다 백기를 들게 만들었지. 내 그래 너희들이 말했던 해.
<laughs> 미친. 와.
걱정은 하지 말고 달려가는 게 내 예전의 미래는 볼듯이 해. 과거 형용사 그래 그런 것들 전부 다 물어본다면 나 뒤로 간 적은 없어. 얘들아 이것도 들어도 봐. 너희들이 말하기에 난 투수가 아니라 해.
미쳤나봐.
Nothing is bad. 그래 난 옛날부터 매일 방송을 챙겨봤던 이라고 생각을 하지. 니들의 생각을 깨알같이 전부 다 부셔버리는 입. 알랄랄랄랄랄랄라 like a man.
아, 나 물 떴어, 돼.
이 얘기 듣고 전부 다 맡기네. 라라라라 변하지도 않는 예. 라라라라 그냥 달려가는 거야 like a boom. 전부 다 태워버려 like it said the boom boom boom. 전부 다 태워버려 like a bumper like a boom.
채팅 보고서 지금 프리스타일 하는 거 봐. 씨.
전부 다 태워버려 난 얘들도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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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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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변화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nothing better. 내 얘기를 듣고 나면 너희들은 말하지 like I'm better. 그래 난 이미 do better. 올라가지 여기 상태로 상대할 필요 없어.
이게 스웩이지. 이게 랩이지.
내 상대는 전부 다 당연히 제로. Like the bang bang like the boom boom boom. 전부 다 태워버리는 중. 걱정은 말기 또 I'm the boom boom boom. I'm a freestyle king the boom. 야, 다 달려가는 거야. 전부 다 태워버려 boom boom boom.
멋있다잉. 아유.